자, 정적분 활용으로 들어갑시다. 자, 정적분 활용에서는 거의 대부분이 어떤 형태냐면은 넓이 찾는 문제야. 그래서 넓이 찾는 문제. 자, 제일 기본적으로 어떤 모양이 있어? 어떤 그래프 y는 에프엑스가 x축과 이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찾는 형태야. 그치? 자, x축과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찾기 위해서 우리는 뭐 할 거라고? 에프엑스가 양수든 음수든 상관없이 넓이는 integral a부터 b까지 에프엑스를 절대값 취해서 적분을 하겠다고. 그치? 자, 그러니까 그래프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려져 있으면은 자, 이 부분 넓이 따로 이 부분 넓이 따로 따로 더해줘야 되는 거야. 그치? 그래가지고 integral 넓이는 a부터 b까지 에프엑스 절대값 취해서 적분을 할 건데, 실제로 적분은 어떻게 들어가? a부터 c까지는 x축 아래 그래프가 그려졌으니까 마이너스 붙여서 에프엑스 함수값을 양수로 만들어가지고 적분할 거고, c부터 b까지는 원래 함수 그냥 적분해서 계산하겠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지. 맞아? 꼭꼭꼭꼭 알고 계셔야 되고. 자, 두 번째, 두 곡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자, 두 곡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한번 찾아봅시다. 그럼 이 녀석도 마찬가지로 에프엑스 있고 지엑스 있을 때 a부터 b까지 넓이를 찾아라 라고 얘기를 하면은 우리는 어떻게 적분해? a부터 b까지 f에서 g 뺀 다음에 적분하면 돼. 위에 있는 함수에서 아래에 있는 함수 빼는 거야. 그치? 근데 실제로는 뭐가 더 위에 있는지 아래에 있는지 모르니까 뭐 할 거라고? 절대값 취해서 적분할 거라고. 그래서 어떤 경우가 문제가 돼? 에프엑스 이렇게 그려져 있고 지엑스 이렇게 그려져 있을 때 두 개 뚫고 지나갔을 때가 문제가 되네. 그치? a부터 b까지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찾아라 라고 하면은 두 개 만나는 교점 일단 찾은 다음에, 그치? 어. a부터 c까지는 g가 더 위에 있으니까 g에서 f 빼가지고 적분할 거고, c부터 b까지는 f가 더 위에 있으니까 f에서 g 빼서 적분해야 되는 거야. 그치? 그래서 위에 있는 그래프에서 아래에 있는 그래프 빼가지고 적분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치? 이게 바로 넓이. 그치? 그래서 넓이 기본적인 공식은, 기본적인 개념은 이렇고, 자, 우리는 실제로 넓이 계산할 때는 넓이 공식 많이 사용을 해. 그치? 그래서 넓이 공식 알고 있으면 좋아. 그래서 삼 번 이차함수 넓이 공식.
자, 이차 함수 넓이 공식은 제일 많이 사용되는 거니까 알고 있어야 돼. 그래서 어떤 형태? 이차 함수가 x축과 알파랑 베타에서 만날 때 이 부분의 넓이를 찾으시오. 그치? 즉 최고차항의 계수가 a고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하고 인수분해가 되는 모양이야. 그치? 자, 그럴 때 넓이는 물론 우리는 알파부터 베타까지 에프엑스 절대값 취해서 적분하면 되는데, 그치? 자, 이렇게 계산하기 귀찮으니까 넓이로 공식으로 외워줘도 돼. 육분의 절대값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하고, 그치? 이차 함수가 x축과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그치? 공식으로 사용하는, 공식으로 푸는 거 알아두시고. 자, 두 번째 이차 함수 에프엑스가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하고 나오고 일 차 함수가 y는 엠엑스 더하기 n 모양으로 나왔을 때 y라고 할걸. 자, 둘러싸인 이 부분의 넓이를 찾아라 라고 얘기를 하면은 만나는 교점부터 찾아줘야 됩니다. 그치? 두 개 같다고 놓고 풀어서. 오케이? 어. 자, 그랬을 때 이 부분 넓이는 공식이 뭐야? 육분의 절대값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이야. 똑같네? 그치? 똑같아. 맞아. 자, 삼 번 이차 함수 y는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랑 이차 함수 y는 마이너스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b-x 더하기 그냥 a c 다시랑 둘러싸인 이 부분의 넓이를 찾을 거야. 그럼 마찬가지로 만나는 교점부터 찾아주고, 그치? 자, 넓이 공식은 뭐야? 육분의 절대값 a 마이너스 a 다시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하고 구할 거라고. 그치? 오케이. 그러니까 이 차 방정식처럼 풀었을 때 최고차항 앞에 계수가 그냥 여기 육분의 절대값 a 이 부분에 들어가는 거야. 그치? 그래가지고 넓이 찾아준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삼 차 함수, 사 차 함수 넓이 공식도 적어는 줄게. 그치? 아니다, 이거부터 하자. 이 차 함수 넓이 b. 이 차 함수 넓이 b. 즉, 이 차 함수가 있을 때, 자, 여기 넓이를 에스 원, 여기 넓이를 에스 투, 여기 넓이를 에스 삼이라고 했을 때 에스 원 넓이랑 에스 투 넓이랑 에스 삼 넓이가 같으면, 그치?
빨간색 안 저기다. 같으면, 자, 이차 함수 대칭축에 대해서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같아져. 그치? 어, 알고 있으면 되게 편해. 그치? 자, 또 하나 더 하면은 쑥 했을 때 에스 원, 에스 투 했을 때 에스 원 넓이가 에스 투 넓이의 두 배야. 그치? 즉 대칭축으로 잘라봤을 때 이 부분 넓이랑 이 부분 넓이랑 같아져. 그치? 어, 대칭축으로 잘랐을 때 이 부분 넓이랑 이 부분 넓이랑 같아져. 그려줘야지. 에스 원 넓이가 에스 투 넓이의 두 배야. 혹은 이 차 함수 대칭축 있을 때 이 부분 넓이랑 이 부분 넓이랑 같아지는 거야. 그치? 자, 그러면은 어, 자, 어디 보자. 어디지? 어, 대칭축과 여기랑 X축이랑 만나는 점 사이의 길이비가 일 대 루트 삼이 됩니다. 그치? 어, 그것도 알아두면 되게 좋아. 그 다음 또 할 얘기가 삼 차 함수 넓이 공식. 자, 삼 차 함수 일반적인 함수에서 넓이 공식은 없어. 그치? 있긴 할 텐데 뭐 되게 복잡해. 그래가지고 우리는 특별한 경우만 할 거야. 삼 차 함수는 어떻게 생겨먹었냐면 이렇게 삼, 중근 같게, 삼중근 같게, 알파랑 베타, 삼중근? 이거 사 차 함수인데? 중근 같게 이렇게 그렸을 때 X축이랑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야. 즉 삼 차 함수가 A의 x-알파의 제곱에 x- 베타하고 인수분해 됐을 때, 하나에서 중근 가질 때, 자, 그때 넓이 공식은 십이 분의 절대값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네 제곱하고 나올 거고, 자, 사 차 함수. 자, 사 차 함수도 마찬가지로 삼중근 갖는 특별한 경우에서만 넓이 공식이 있어. 그래서 여기가 알파, 여기가 베타면은 y가 a의 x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x 마이너스 베타 모양으로 나와 있으면은 넓이 공식이 이십 분의 절대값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다섯 제곱 하고 나올 거야. 그래서 그래서 사 차 함수까지는 잘 안 나오는데 삼 차 함수까지는 알고 있으면 좋아. 그래서 자, 그 다음 또 뭐가 있냐면은 역함수.
자, 역함수와 넓이는 두 가지 형태가 나옵니다. 첫 번째, 에프엑스의 역함수가 지엑스라고 했을 때 첫 번째는 어, 에프엑스와 지엑스로 둘러싸인 넓이 찾는 문제가 나와. 그지? 자, 그럼 에프엑스 그래프 이렇게 있으면 지엑스는 뭐에 대해서 대칭이야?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라서 이렇게 생길 거고. 그치? 자, 이 부분 넓이를 찾으라는 거야. 그렇다고 해서 역함수 찾는 게 아니고 우리는 뭐 할 거라고? 이 부분. 즉 에프엑스와 y는 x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찾은 다음에 이 곱하면 된다고. 알겠어요? 그치? 대칭적으로 생겼으니까. 그래서 역함수 찾는 거 절대로 아니야. 그치? 자, 두 번째, 이번 시험에 꼭 나올 거. 정신 차려! 다요! 딱밤 한 대 때려. 자, 이번 시험에 꼭 나오는 거, 꼭 나오는 거, 꼭 나올 거야. 이 지금 적어주는 거는. 자, 어떤 형태가 나올 거냐면은 A부터 B까지 에프엑스 적분한 거랑 에프에이부터 에프비까지 지엑스, 즉 역함수 적분한 거 더한 결과 찾는 거 이번 시험에 꼭 나온댔어. 알지? 이거 틀려가지고 오기만 해봐. 알지? 어. 자, 그럼 이 녀석은 그림으로 나타내면은 어떤 모양이냐면은 에프엑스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있고 지엑스 그래프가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니까 이렇게 그려져 있을 거야. 그치? 자, 그랬을 때 에프엑스를 A부터 B까지 적분한 게 앞에 있는 거야. 그치? 이게 에스 원. 이 부분 넓이를 의미해. 자, 두 번째 거 이 넓이 에스 투는 에프에이부터 에프비까지 적분을 할 건데, 자, 에프에이부터 에프비라는 저 에프에이, 에프비가 뜬금없이 나온 게 아니고 요 녀석의 y값이 에프에이잖아. 그치? 요 녀석의 y값이 에프비일 거라고. 맞아? 자, 그랬을 때 요 함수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게 지엑스니까 여기 점의 좌표가 에프에이, A 나와서 요 녀석의 x좌표가 에프에이일 거라고. 그치? 얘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요 점의 좌표가 에프비, B라서 얘 x좌표가 에프비일 거라고. 그치? 그럼 지엑스를 에프에이부터 에프비까지 적분해라 라고 얘기를 했으면 어느 부분 넓이를 의미해? 이 부분 넓이를 의미해. 알겠지? 이 부분 넓이. 그래서 얘를 계산하라는 거는 여기 넓이랑 여기 넓이랑 더하라는 거야. 그치?
오케이? 그렇다고 해서 역함수 찾아서 적분해? 아니라고. 뭐 이용할 거면 대칭성 이용할 거야. 즉, 이 부분 넓이를 뚝 떼서 여기다 붙여보면은 딱 들어맞잖아. y는 x 대칭이니까. 그지? 그러니까 여기 넓이도 에스 투가 될 거라고. 결국 에스 원 더하기 에스 투 넓이는 기역자 모양 넓이 찾으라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 뭐 하면 돼? 전체 직사각형 넓이에서 작은 직사각형 넓이 빼면 돼. 그지? 전체 직사각형 넓이 뭐야? 밑변의 길이가 B고 높이가 에프비. 에서 뭘 빼라고? 작은 직사각형 밑변의 길이가 A고 높이가 에프에이 빼는 거야. 그치? 자, 이 녀석은 내가 너네한테 설명하느라고 그림 그려준 거고, 실제로 우리는 어떻게 공식을 외워? 아, 이거 계산하는 거는 무조건 위에 거 곱한 거에서 아래 거 곱한 거 뺀 게 답이야. 적분 구간만 봐주면 돼. 적분 구간 위에 거 곱한 거에서 아래 거 곱한 거 뺀 게 답이야. 바로 이렇게 들어가면 된다고. 알겠어요? 그치? 오케이. 자, 이렇게 해결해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정리해보고 우리 뒤에 있는 거 문제 풀면서 안 되는 거 이제 체크해보자. 자, 두 개만 더 정리하고 갑시다. 처음에 얘기할 내용은 우리 주기함수와 적분, 정적분, 주기함수와 넓이. 자, 주기함수는 어떻게 생긴 게 주기함수야? 에프엑스 플러스 b가 에프엑스 형태로 나오는 게 주기함수고, 주기함수는 특정한 구간이 계속 반복돼서 나오는 형태이기 때문에, 그치? 자, 예를 들면은 f의 x 플러스 이가 에프엑스 하고 나왔을 때 영부터 시작해서 이까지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졌으면은 계속 반복돼서 이라는 영부터 이까지에서 그려진 그래프가 계속 반복돼서 그려질 거라고. 그치? 자, 그래서 여기가 사, 육, 팔, 십이면, 자, 이때 문제에서 영부터 십까지 에프엑스 적분하는 거 찾으래 라고 한다고 이 넓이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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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분해서 찾을 거야? 아니잖아. 왜 이 모양 그대로 여기 옆에 갖다 붙어, 붙어준 거 아니야? 그치? 자, 그러니까 이 녀석은 어떻게 생각하면 된다고? 영부터 이까지 이 부분 넓이가 다섯 줄이 들어가 있어. 이렇게 생각할 거라고. 알겠어요? 그치? 자, 주기함수는 영부터 이까지 적분한 거나 일부터 삼까지 적분한 거나 이분의 일부터 이분의 오까지 적분한 거나 전부 다 같아. 그래서 왜 영부터 일까지 이 삼각형 넓이나 일부터 여기까지 적분한 넓이나 같을 거라고. 왜 이 부분 넓이랑 이 부분 넓이랑 같아질 거거든. 그치?
이분의 일부터 여기까지 적분한 거랑도 같을 거라고. 왜? 이 부분 넓이랑 이 부분 넓이랑 같아질 거거든. 자, 그러니까 정, 뭐야, 주기함수에서는 어디서부터 시작해서 어디로 끝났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치? 뭐가 중요하다고? 길이가 그냥 중요하다고. 그치? 여기 길이가 이니까 영부터 이까지 넓이랑 같을 거야. 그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이니까 영부터 이까지 넓이랑 같을 거야. 그냥 그렇게 얘기를 할 거라고. 알겠습니까? 그치? 오케이. 자, 주기함수 살짝 응용하면은, 자, 어떤 모양이 나오냐면은, 아, 이건 저기 함수를 한번 하나 만들고 시작할게. 자, 에프엑스가 이엑스야. 아이씨, 재미없는데? x제곱이야. x가 영부터 이까지는. 그치? 그래 놓고 나서 에프엑스 플러스 이가 에프엑스 더하기 사하고 나온대. 이렇게 나와. 그치? 자, 그럼 얘만 없었으면 무슨 함수? 주기함수. 그치? 주기함수. 영부터 이까지라는 구간이 계속 반복돼서 나오는 함수야. 그치? 근데 여기 뒤에 사가 더해져 있어. 그렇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이만큼 오른쪽으로 움직이는 것뿐만 아니라 위로 사만큼도 올려주라고. 오케이? 자, 그러니까 요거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지냐? 영부터 이까지는 영, 영, 이, 사를 지나는 이 차 함수 그래프가 그려지고, 그 다음에는 요 녀석을 이만큼 이동하고 끝나는 게 아니고 사만큼 위로 또 올려줘가지고 그리라고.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렇게 그려질 거야. 사까지는. 오케이? 그 다음 또 이렇게 그려질 거야. 육까지는. 알겠지? 오케이? 자, 그랬을 때 문제에서 만약에 integral 사부터 육까지 에프엑스 적분한 거 찾아봐 라고 얘기를 하면은 요 함수를 사부터 육까지 적분하는 게 아니고, 그치? 사부터 육까지 적분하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해줘? 이 부분 모양이랑 어느 부분 모양이랑 똑같아? 처음 이 부분 모양이랑 똑같아. 그치? 자, 그러니까 요만큼 넓이랑 어디가 같아? 요만큼 넓이가 같아. 맞아? 그치? 자, 그래서 이 빨간 부분 넓이는 영부터 이까지 에프엑스 적분해서 찾아줄 거야. 그치? 그런 다음에 뭐 할 거라고? 이 밑에 있는 직사각형 따로 그냥 더해주라고. 오케이? 이 직사각형 넓이는 밑변의 길이가 이고 높이가 사, 팔 하고 되잖아. 그치? 그래서 더하기 사 곱하기 팔 하고. 알겠습니까?
이 곱하기 팔. 밑변의 길이가 이니까. 그치? 오케이. 이 곱하기 팔 하고 더해줄 거라고. 이해되시오? 그치? 그치? 이거를 사부터 육까지 한다고 요 녀석을 그냥 적분하면 절대로 안 돼. 그치? 절대로 절대로 안 됩니다. 왜? 이 식은 영부터 이까지에서만 갖다 쓸 수 있는 식인 거야. 그치? 요 식 자체는. 오케이. 그래서 영부터 이까지에 적분한 다음에 나중에 이 직사각형 부분 넓이 더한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치? 자, 그래서 주기함수 기본적인 형태는 요 형태고, 만약에 주기함수에서 뒤에 뭔가 떨거지로 더해져 있어. 그러면은 얘는 그냥 옆으로 옮기는 게 아니고 위로도 올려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 알겠어요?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고, 자, 그 다음 위치랑 거리에 대한 얘기하고 갑시다. 계속 정리해주는 건데 너네 머릿속에 그냥 박힐 때까지 정리해줄 거야. 그치? 자, 시간은 항상 영보다 큰 형태로 줄 거고 우리한테 위치에 대한 식을 많이 줄 거야. 자, 그럼 위치를 미분하면 뭐가 나올 거라고? 속도가 나올 거라고. 그래서 에프 프라임 티 혹은 브이티 이렇게 적어줄 거고, 그치? 자, 그 속도를 미분하면 뭐가 나올 거라고? 가속도가 나올 거라고. 그치? 브이 프라임 티 하고 나올 거야. 그럼 반대로 가속도에서 속도 만들고 싶어. 그럼 뭐 하면 돼? 적분하면 되고, 속도에서 위치 만들고 싶어. 그럼 뭐 하면 돼? 적분하면 되겠다고. 속도는 방향이 있다고 했어. 너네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움직이면 양수 방향, 왼쪽으로 움직이면 음수 방향하고, 그치? 자, 그러니까 속도에서 방향을 없애주기 위해서는 뭘 없애준 거랑 마찬가지야? 부호를 없애준 거랑 마찬가지야. 양수, 음수라는 부호. 그치? 속도에서 방향을 없애준 거를 속력이라고 얘기를 해주고, 그 녀석은 방향, 뭐, 부호를 없애줄 거니까 절대값을 취할 거야. 절대값 브이티. 그거를 적분해 준 게 거리하고 나올 거라고. 알겠어요? 그치? 자, 그래서 위치랑 거리랑 차이점 우리 좀 알아보면은 영, 이, 사, 마이너스 이 있을 때 t가 영일 때 여기서 출발해가지고 P라는 점이 쭉 이렇게 갔다가 수직선을 따라서 이렇게 갔다가 t가 삼일 때 여기 위치에 있을 거래. t가 삼일 때. 그치? 오케이. 자, 그럼 여기서 위치를 한번 찾아볼 거야. 위치는 어떻게 찾아주면 된다고? 영부터 삼까지 속도를 적분하면 되겠다고. 맞아? 이거 위치야? 아니야. 얘는 뭐야? 위치의 변화율이야.
오케이. 물리에서는 변위라고 얘기를 해줘. 그치? 변위, 위치의 변화율이야. 그치? 그래서 위치의 변화율은 처음 위치에서 나중 위치가 얼만큼 차이가 나는지를 따져주는 겁니다. 그치? 그럼 처음 위치는 이고 나중 위치가 마이너스이니까 뒤로 마이너스 사만큼 갔네. 그치? 삼 초 후에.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라는 값이 구해져. 그치? 실제 P점의 위치는 어딘데? 마이너스 이인데. 그치? 그럼 진짜 우리 위치를 찾고 싶으려면은 뭐 해야 된다고? 영부터 삼까지 그냥 적분하는 것뿐만 아니라 처음 위치 더해줘야 된다고. 그치? 여기서는 처음 위치가 이였으니까 얘 적분한 마이너스 사가 이 더한 게 마이너스 이 돼서 실제로 위치를 찾아줄 수 있는 거야. 그치? 처음 위치 가지고 장난치시는 선생님들 되게 많아. 그치? 그러니까 속도가 속도 거리 문제는 처음에 어디서 출발했는지 체크 꼭 하고 가셔야 돼. 원점에서 출발했는지 여기처럼 이에서 출발했는지. 그치? 꼭 체크하고 가셔야 되고. 자, 움직인 거리는 어떻게 찾아줄 거라고? 영부터 삼까지 속도를 절대값 취해서 적분할 거라고. 그치? 그러면은 얘가 실제로 움직인 전체 거리가 나오는 거야. 앞으로 이만큼 갔다가 뒤로 육만큼 갔으니까 총 움직인 거리는 팔 이렇게 구해주겠다고. 그치? 위치랑 거리 차이 알겠어? 그치? 속도를 그냥 적분하면 위치 나오는데 뭐 조심해줘? 처음 위치 조심해주고. 그치? 거리는 절대값 취해서 적분하는 거야. 알겠지? 오케이. 자, 예를 들어서 일, 일 계산 쉽게 하자. 이, 일, 마이너스 이, 이, 삼, 사, 오 이렇게 됐어. 이게 속도 그래프야. 그치? 속도 그래프야. 오케이. 어. 자, 그러면은 처음에 원점에서부터 출발한다 라고 얘기를 하면은, 그치? 원점에서부터 출발한다 라고 얘기를 하면은, 자, 오 초 후 속도를 구해라 라고 얘기를 하면 뭐 한다고? 그냥 적분하면 된다고. 맞아? 원점에서 출발했으니까 처음 위치도 영인 상태에서 영부터 오까지 적분하면 돼. 영부터 오까지 적분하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야? 이거 그대로 그냥 적분하라는 얘기야. 그치? 그럼 여기는 적분했을 때 양수 나오고 얘는 음수 나오고 음수 나오고 음수 나오고 양수 나오고 이렇게 되겠지? 맞아? 자, 그런데 얘는 지금 일 차 함수니까 양수, 음수, 길이 같네, 넓이 같아달라. 삼각형 넓이 두 개 같을 거야. 합동이니까. 그치? 그러니까 계산 안 해도 없어질 거야.
알겠지? 얘도 계산 안 해도 없어질 거야. 오케이? 결국 뭐가 돼? 요만큼만 적분한 것만 찾아주면 되겠다고. 알겠어요? 직선으로 나왔을 때는. 그치? 그래서 밑변의 길이가 일이고 높이가 마이너스이니까 적분한 결과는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올 거고. 그치? 자, 두 번째 오 초 후 속도의 위치인데. 어, 거리 찾아라 라고 얘기를 하면 뭐 해서 적분하는 거야? 영부터 오까지 절대값 취해서 적분하는 거야. 그러니까 뭐 찾는 거야? 이 그래프가 X축과 둘러싸인 부분에 넓이 찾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럼 넓이 찾아주면은 여기 넓이 밑변의 길이가 일이고 높이가 이짜리니까 넓이 일 나오고 여기 넓이 일 나오고 여기 넓이 이 나오고 일 나오고 일 나오니까 양수 취급해서 다 더하면 되겠다고. 넓이 찾아주는 거니까. 그치? 그래서 이, 사, 육 해서 거리는 육 하고 나오겠다고. 알겠습니까? 이해돼? 응. 자, 정리해보면서 다시 한번 곱씹어 보세요.